윤석열 전 대통령이 사용하는 아이폰이 이중 잠금 상태로 압수된 가운데 비밀번호와 얼굴 인식 정보로 인해 포렌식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특검 측은 윤 전 대통령에게 비밀번호를 요청했지만 그 요구는 거절당했습니다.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의 자택을 압수수색한 것은 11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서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서 압수된 이 아이폰은 현재 대검찰청에 전달되었지만 특검은 이중 잠금 때문에 실제 포렌식 작업을 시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정민영 특검보는 브리핑에서 얼굴 인식과 비밀번호가 각각 설정되어 있어 접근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. 이러한 이중 잠금은 윤 전 대통령의 휴대전화에 저장된 정보의 접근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윤 전 대통령의 통화 내역과 문자 메시지가 혐의 입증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검찰이 이 정보를 확보하지 못할 경우 관련 수사가 차질을 빚을 수도 있습니다. 이는 정치적 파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. 이 내용은 2023년 7월 31일 외교안보 수석 비서관 회의 중 발생한 일로 사단장 처벌에 대한 반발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와 관련된 수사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에서 압수한 물품을 돌려달라는 청구를 할 경우 특검은 아이폰을 열어보기도 전에 휴대전화를 반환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이 실제로 발생할 경우 더욱 큰 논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의 휴대전화 이중 잠금 해제가 관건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. 특검의 수사가 일단 멈춘 상태라 향후 어떻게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정치와 법의 경계에서 이 사건은 중대한 의미를 지닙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사건을 통해 정치인들의 개인정보가 어떻게 법적 문제와 얽힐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될 경우 우리의 이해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. 특검은 이제 과거 사건에 대한 조사뿐만 아니라 윤 전 대통령의 통화 내역이 다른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을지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해졌습니다. 이는 향후 정치적인 파장도 고려해야 할 사안입니다.